그리고 이 갈치조림도 꽤나 맛있었어요.
그럼 여수 가서 먹기만 하신 건가요? <laughs> 추천을 하면은 꼭 다시 연락이 와요. 오, 거기 진짜 맛있더라.
너무 맛있었다고?
어.
꼭
어.
오.
가보겠습니다. 전 제주도 가서 꼭 먹는 것 같아요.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맛있어. 오. 안녕하세요. 해피쓰입니다. <laughs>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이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막 어디 여행을 떠나거나 막 그러진 못하지만 여름에 떠나기 좋은 그런 국내 휴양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두 분은 여행 좋아하시나요?
너무 좋아하죠.
전 여행쟁이에요. 여름에 주 1회 꼭 여행을 갔었는데 아쉬운 마음이 크죠.
헉! 오,
해외여행 못 가는 것도 정말.
맞아요. 그러면은 두 분은 구경하는 타입이에요? 아니면은 휴식의 여행?
저는 먹방. 구경할 거면 그냥 좀 휴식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뭐 못 먹는 것 같아. 이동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어가지고 풍경 보러 많이 가는 것 같은데.
또 스타일 다름.
어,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이제 추천해줄 만한 그런 기억에 남는 여행지 같은 거 있으신가요?
여수가 진짜 좋아요. 제가 여수를 6년 전쯤에 한 번 가고 그리고 작년에 이제 갔다 왔는데 그때에 비해서 엄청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
오, 음,
이게 낭만포차 거리가 쫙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가 다 포차거든요.
거기 너무 가보고 싶어요.
좀 단점, 가격이 너무 비싸다? 막 안주가 한 3만 원대 이상.
무슨 안주인데요?
고기랑 해물 들어간 삼합인데 그래서 약간 이런
음, 근데 비주얼은 되게 좋다.
맛있겠다.
약간 인스타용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양도 막 많지는 않고 근데 맛은 있었다.
음,
두 번째 추천 장소는 유진님 친구가 가봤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추천해 준 거거든요.
오,
보면 숙소 view예요. 돌산대교가 눈앞에 바로 보이는 숙소인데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깔끔했어요.
진짜.
케이블카 저녁에 볼 수 있고 가격이 꽤나 비쌀 거라고 생각했지만 별로 비싸지는 않던 한 10만 원대 초반에서 후반까지는 안 갔던 것 같아요.
오, 오,
세 번째는 여기 게장집인데 여수에 게장 거리가 있는데 유명한 게장집이 한 두세 개 정도 있어요. 근데 웨이팅이 너무 긴 거예요. 솔직히 여수 게장 다 맛있을 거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길게 웨이팅해서 <laughs> 먹기 힘들다 생각해서 옆집으로 그냥 들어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저 이거 진짜 주변 사람들한테 강추 많이 하고 다니는 좀 그냥 저렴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다른 데에 비해서. 그리고 밑반찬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여수는 인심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기억들만 있었어요.
오. 그럼 여수 가서 먹기만 하신 건가요?
네.
태리님은 어디 여행지 추천해 주실 데 없으세요?
제가 민지님한테 돼지국밥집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이제 여기가 제일 최고다 하는 돼지국밥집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돼지국밥집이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는 냄새가 난다거나 아니면 고기가 너무 뻑뻑하다거나 고기가 얇다거나 뭐 그런 이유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잠재울 수 있는 추천을 받은 사람들이 꼭 다시 연락이 와요. 오, 거기 진짜 맛있더라.
너무 맛있었다고?
어.
꼭 가보겠습니다.
오.
그리고 제가 부산에 가면은 또 첫 끼는 무조건 이거 개미집 낙곱새로 먹는데 이제 부산에서도 사실 지점마다 약간 그 양이라던가 그 친절도가 <laughs> 조금씩 달라가지고 이제 <laughs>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제 호불호가 있는데 매장 지점이 저는 일단 해운대 지점을 제일 좋아해서 본점, 네, 거기가 제일 양도 많고 이제 친절하시고 여행객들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관리들도 잘 해주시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해운대 지점 갔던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리고 서면에 이제 부산의 제일 큰 번화가인데 이제 손칼국수 집이 있어요. 이름은 기장 손칼국수인데 여기는 엄마 원픽 맛집이라서 좀 최근에 이제 몇 번 갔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여기도 네, 여기 진짜 맛있어요.
저 비빔칼국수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작년에 이제 저희 회사가 원래 제주도 협재 쪽에 숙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최소 일주일에서 최대 한 달로 신청하면은 근무도 거기서 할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슬님이랑 일주일 정도 신청해서 여행 겸 근무 같이 댕겨왔었는데, 어해랑이라고 갈치조림 파는 데인데 제주도는 갈치조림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2인분에 막 거의 10만 원 가까이 하는데 강아지 동반으로도 되고 반찬도 엄청 많이 나오고 38,000원이에요. 2, 3인분에. 그리고 이제 또 숙소 앞에 있는 담다라고 제주도가 보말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주 보말 칼국수랑 보말죽이랑 수제 만두 진짜 맛있었고, 그리고 그 숙소 앞에도 <laughs> 집 가기 전에 귤탕수육이 파는 거여서 호기심에 같이 그냥 그거 한번 포장하고 숙소에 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귤을 튀긴 게 아니고 <laughs> 소스에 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귤향도 나고.
상큼하고 튀김도 맛있었어. 가면 또 먹을 것 같아요.
제주공항 쪽에 제주시 새우리라고 있는데 여기서 딱새우김밥이 6,500원이에요. 김밥보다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내 입맛엔 이게 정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거기도 김밥 살 때 힘들어요?
아니요, 아니요. 거기는 안 힘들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맛있어요.
아, 진짜.
이게 오렌지 에이드랑 먹으면 꿀맛. <laughs>
이제 부산, 여수, 제주도 또 사실 여행지 하면은 국내 여행지 중에 강원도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혹시 강원도 추천할 만한 그런 곳?
저는 속초. 테리님은요?
고성에 가서 저는 막국수를 먹었는데 제가 오픈하자마자 갔는데도 1시간 반을 기다렸어요.
근데도 아, 이거는 진짜 기다릴 만한 맛이다.
찐이다?
그게 이제 동치미 육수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면만 나오는데 저희가 동치미 육수를 그냥 따르는 거거든요.
우와.
네.
근데 너무 깔끔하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이건 뭐예요?
이 수육, 예.
수육?
헉, 맛있게. 이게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고 같이 나오는 이제 반찬들이 너무 맛있어서 막국수만 드시는 테이블에 진짜 수육 시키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수육이 너무 맛있었어요.
어.
진짜로.
속초의 정든식당이라고, 근데 이미 유명한 곳이에요.
오.
강릉의 장칼국수 집이 3대 집이 있거든요. 제가 <laughs> 장칼국수 너무 좋아해서 여기 3개 다 가보고 속초 정든식당 가봤는데 속초 정든식당 원탑이에요. 진짜 못 이겨.
오.
겨울에도 가고 여름에도 가봤어요. 근데 여름엔 웨이팅이 좀 없고 더우니까 겨울엔 웨이팅 진짜 그 막국수집처럼 되는데 진짜 기다릴만 해요.
더우니까.
너무 맛있어요. 이게 고추장 베이스로 한 국물이다 보니까 강릉 거는 조금 텁텁하고 그리고 좀 맑아요. 근데 속초 거는 엄청 묽어. 이렇게 뜰 때마다 국물이 찐득하고 묽고 진짜 해장.
오. 오.
아, 어제 술 먹었으면 좋았을 거야. 약간 진짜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술 좋아하시는 분들 꼭 드세요.
주장들 어떡하지?
꼭.
그러면은 근데 두 분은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진짜 찐 맛집이 있는데 어느 정도 기다릴 수 있어요?
아, 저 근데 웨이팅을 잘 못해요.
근데 오늘밖에 못 먹는데?
아니, 포기할 것 같아요.
헉, 진짜요?
왜냐면 더 맛있는 음식이 많아.
장칼국수 집이야. 정든집.
2시간도 기다릴게. <laughs> 정든식당 사랑합니다. 내가 차리고 싶어, 장칼국수.
네, 오늘은 <laughs> 저희가 여름에 가볼 만한 여행지를 얘기하려고 했다가 맛집 소개로 <laughs> 뭔가 끝이 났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가고 싶은데 사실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래도 저는 작년 새해 좀 많이 느낀 게 있는데 코로나 이렇게 심해지기 전까지는 그래도 국내 여행은 조금씩 다녔잖아요, 다들.
네.
해외도 좋지만 국내에도 진짜 좋은 곳이 많구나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어요.
맞아, 맞아. 오, 맞아요.
코로나 끝나면 저희가 추천해준 여행지 꼭 다녀와 주세요.
네. 아쉽네요. 뭔가 자꾸 여행 가고 싶고.
정말 아쉬워 보여.
네. <laughs> 점점 너무 요즘에 너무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다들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이 시점에서 사실 이런 컨텐츠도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뭔가 영상으로나마 조금 힐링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laughs>